그나저나 인터뷰하실 분들을 좀 찾아. 어, 저기 저기 두 분 지금 모자 모자 관계 맞 맞는 것 같죠?
한번 가볼까요?
연 연인이신가?
<laughs> 한번 가볼까요?
아니 왜 모르잖아 또. 혹시 몰라, 요새 연상연하가 유행이라. 일단 한번 가보시죠.
네, 말 걸어봐요.
예. 혹시 아드님? 아, 아니 저는 또 연인인 줄 알고 어머님이 너무 젊어 보이셔가지고.
어,
저희가 그 김대건 신부님 퀴즈를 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퀴즈에 한번 함께 참여하시겠습니까? 아, 네. 좋습니까? 그럼 오케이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아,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김대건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드님부터.
서울에 살고 있는 이종희라고 합니다.
경기도 군포에서 온 김영애라고 합니다.
와, 아드님이 정말 잘생겼네요. 배우 아니세요?
아, 아닙니다. 네.
혹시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그냥 일반 회사원이거든요.
회사원이 이렇게 잘생겼다고요? 너무 재능 낭비 아니에요?
배우 닮으셨어요.
그죠? 배우 누구?
아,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웹드라마에 나온
어. 눈 풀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사심을 가지고 있어, 사람이. 사실 이렇게 어머님을 모시고 여행을 이렇게 아드님이 혼자 다닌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
딸 네 명하고,
아, 따님이 넷이에요?
예, 저기 네 명하고.
막내 아들이니까 또 귀할 거 아니에요.
막내가 운전도 하고 이래갖고 이 여행을 계획을 했거든요.
네.
다 운전을 못 해가지고.
왜 솔뫼성지로 이렇게 오게 된 이유가 있어요?
여기 많이 오시는 거, 그리고 누나들이 천주교도 그래서 네, 그냥 오늘 방문하게 됐어요.
우리 예진 씨가 아까 시작할 때는 다 이러고 막 욕하는 눈빛을 쳐다봤는데 언니가 넷 있다고 그러니까 <laughs> 손절을 했어요, 그냥. <laughs> 아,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힘들거나 언니 누나들이 많아서 그런 거 없었나요?
형제나 이렇게 물어보면 네, 누나 네 명 있다고 얘기 잘 안 하고 그냥 누나 있다고 이렇게만.
지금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어, 어, 네, 네.
누나가 네 명 있다는 거 알아요?
어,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도 이해를 하고 만나줘요?
어, 네, 네. 네.
아, 그럼 결혼까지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네, 네.
어머님도 보여드렸나요?
예, 예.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예, 예. 본인이 좋아하니까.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우리 몇, 예비 며느리.
순수하고 음. 요즘 아가씨 안답게. <laughs> 참하더라고요.
요즘 아가씨들이 어떤데요?
요즘 아가씨들 너무 좀.
되바라졌나요?
<laughs>
어, 아들 자랑 한번 해주세요.
뭐 아들 든든하고 작년에도 또 요렇게 누나들 네 명하고 아들하고 여행했었거든요.
오, 매년 이렇게 여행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오늘 너무 좋으시겠어요.
예,
이렇게 또 든든한 자제분들이 함께 이제 매년 또 여행을 함께 해주고, 우리 따님들한테도 한 말씀 해주세요. 자제분들이 이렇게 미남 미녀이신 게 어머님이 또 미녀이시라 그런 것 같아요. 젊었을 때 정말 고우셨을 것 같은데 그런 말씀 좀 들으셨죠, 솔직히?
예.
<laughs> 이렇게 남자들이 좀 이렇게 줄 서고 막 그랬었나요?
아이, 그 정도는 아니고.
어느 정도였는지 막 좋다고 고백 같은 거 많이 받아보셨죠? 어머니 원래 감정 표현 잘 안 하시는.
부산 사람이거든.
아, 부산 사람이라서.
부산에서 칠십 년을 살았고, 요, 이사 온 지 지금 한 사 개월.
아, 그래도 부산 사람들 화끈하지 않습니까? 사랑한다 말할 때는 또 화끈하게 하잖아요.
그런 표현을 잘 못해요.
아드님한테 아들아 사랑한다 한번 해주세요.
아들 사랑한다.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어색하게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진 씨가 문제 주세요.
조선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는 천주교인이겠죠? 그럼 김대건 신부의 세례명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일 번 바오로, 이 번 신니아, 삼 번 안토니오, 사 번 안드레아.
따님들은 다 알고 있을 텐데 우리 어머님, 아드님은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잘 한번 생각해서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누가 맞춰주시겠어요?
아들.
어, 네. 제가 사 번 안드레아.
어머니도 같은 생각이세요? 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까 들어오면서 우리 저쪽을 한번 도, 둘러보고 왔거든요.
네.
거기 써 있던데.
써 있는 거.
김대건 신부 안드레아.
정말일까요?
정답은 사 번 안드레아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아, 눈썰미가 너무 좋으세요. 어떻게 지나오면 싹 그걸 보고서 이렇게 정답을. 당진사랑 상품권 오만 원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따님분들하고 여기 장도 볼 수 있으니까 특산물 코너에서 당진 특산물도 많이 좀 구매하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두 분 너무 어, 행복한 모습 보기 좋고요. 두 분 여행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